안녕, 선우야. 로뎀나무 원장님이야. 선우 잘 지냈니? 이제 6학년이지. 6학년인데 우리 유은이에게는 사춘기가 왔어. 사춘기는 아주 자랑스러운 거야. 뭐냐면 머리에 있는 전두엽이라는 부분이 있거든. 그 부분이 리모델링하는 시기거든. 그러면 전두엽이 리모델링하면 인성적으로 좀 위태해져. 그래서 반항하기도 하고 말을 안 하기도 하고 짜증이 많이 날 수도 있고 뭔가 혼돈돼. 아, 내가 잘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도 들고. 그게 바로 사춘기인데 우리 유은이 그 인형같이 맨날 키워왔던 그 조용한 우리 유은이에게 그게 왔어. 조금 있으면 졸업하긴 하겠지만 너에게도 왔는지 모르겠다. <laughs> 아닌가? 우리 선우는 아직 안 왔나? 누구에게나 한 번씩은 있으니까 너도 그런 부분에 있어서 고민하지 마. 너가 이렇게 확 전두엽이 재공사를 하고, 왜 청년이 되고 어른이 되면 다시 공사를 해야 되잖아. 유아기 때 그런 걸 사용하지 않아야 되잖아. 그래서 리모델링하고 있는 시기를 맞이하거든. 그게 중2병이 될 수도 있고. 우리 선우에게 이런 얘기부터 할 건 아니었는데 갑자기 6학년이란 된 그런 말에 우리 딸이 생각나서 얘기했어. 우리 선우는 잘 지내지? 응. 선우야, 원장님하고 로뎀나무 다닐 때 생각나? 꿈에 대해서 많이 얘기했었지. 그리고 마음에 대해서도. 그리고 세계 최고의 인재에 대해서도 얘기했었고, 소중한 가치 꿈을 통해 이루겠습니다라는 그런 인사를 통해서 정말 소중한 가치들을 이뤄나가기를 소망하면서 너희들을 대했던 것 같아. 원장님이 우리 선우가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잖아. 사실은 멀리 떨어져 있지만 영상을 통해서 원장님의 그런 그동안의 그 마음들을 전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아. 사실은 널 위해서 매일매일 기도하고 있었거든. 세계 최고 인재가 되게 해주세요. 또 그런 사명들을 이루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었는데 그것이 전해지는 것 같아서 되게 기뻐. 선우야, 요즘 힘든 거 없니? 힘든 거 있어? 없어? <laughs> 힘든 거 만날 때마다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나가서 이뤘으면 좋겠어. 시작은 끝이다. 시작은 반이다. 이런 말이 있잖아. 끝이다란 말은 내가 지어낸 말이야. 원장님은 뭘 시작하면 끝을 보거든. <laughs> 지금도 1년 전에 이 일을 시작해서 동영상을 남기기로 시작을 했는데 선생님이 4월 달부터 너무 바빴던 거야. 정말 많이 바빴어. 그래서 생일 때 전해주지 못하더라도 정말 이거를 많이 밀렸지만 정말 전해주고 싶었어. 그래서 지금 이렇게 너에게 소중한 마음을 담아서 얘기하는 거야. 시작은 끝이다. 포기란 없다. 배추 셀 때만 있다. 그걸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.
선우야, 사랑하고 앞으로도 응원할게. 너희 엄마와 너와 준영이, 복준영. 아까도 복준영이 위해서 동영상을 남겼는데 그 가족 모두 응원할게. 사랑해. 안녕. 아차, 너희 언니도 있잖아. 로뎀나무 다녔었잖아. 그치? 너희 언니까지 다 선생님 응원할 거야. 정빙이. 응원하고 있다고 전해줘. 사랑해. 안녕.